너하고 네 동생 리해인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는 방법 딱 한 가지다. 공작원이 되라.
넌 위에 누가 있냐?
여동생이 기다립니다.
요즘 위쪽 상황이 심상치가 않다. 돌아가는 일이 쉽지는 않을 거다.
저 무조건 돌아갑니다.
북으로 돌아간 기술자는 없다. 그렇다고 네가 여기서는 살 수 있을 것 같아? 누가 시켰냐고! 다음은 너와 내 동생을 지구 끝까지 쫓아간다.
조금만 기다리라. 오빠가 꼭 데리러 갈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창생에서 리명훈의 여동생 리해인 역할을 맡은 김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음속에 담는 개그는 없군요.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하나만.
뭐 있었지? 대부분 몸개그 많이 해요.
몸개, 아, 슬랩스틱 많이 해주세요.
몸개그. 예.
어떻게 최승현 씨가 슬랩스틱을요? <laughs> 아니, 그래도 쇼케이스에서 그거 보여달라고.
원래 보여달라 그래서 보여주면 재미없고요.
그렇죠. 예. 중간에
이따가 아무도 예측하지 않은 타이밍에서 제가 하나
쓱 치고 들어오실 거죠?
네, 쓱 치고 아니, 쓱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예. 쓱 치고 들어올 겁니다.
쏙 이렇게.
촬영하면서 오빠 생각이 되게 많이 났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저를 따라다니시면서 언니 오빠를 많이 못 챙기셨거든요.
더.
그래서 언니 오빠가 이제 커서 그런 게 나타나는 거예요. 엄마가 저를 항상 따라다니시면서 언니 오빠를 많이 못 돌봐주셨으니까 그런 게 막 미안한 생각도 많이 들고 또 오빠한테 더 잘해줘야겠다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하면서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친오빠는 맨날 만나니까.
<laughs> 오문현답이네. 자, 일단
가자.
이제 아버지랑 어머니가 둘 다 이제 떠나시고 저희 둘이서만, 오빠랑 저랑 둘이서만 남아서
저희 수용소죠, 지금?
네, 저 수용소에서 서로를 의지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힘들어하지 말라고 제가 헤드락을 거는. 네, 죄송합니다.
없어요?
아니, <laughs> 촬영할 때
촬영을 할 때.
없으면 없다고 얘기하세요.
저게 첫 촬영, 저게 첫 촬영이었었거든요.
아, 저게 첫 촬영이에요. 네.
같이 촬영하는데 어색하지 않게 많이 얘기도 해주시고 같이 얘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말 없으시고 과묵하실 줄 알았는데 딱 만나니까 <laughs> 네, 얘기도 많이 하시고 또 좀 촬영 끝나고도 많이 이렇게
챙겨주고.
애플잼 쿠키도 같이 먹었어요.
뭘 같이 먹어요?
애플잼 쿠키요.
애플잼 쿠키요? 예, 특정 상호 아닌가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것이 다라는 다가 아니라는 거죠.
예. 어떤 선물이죠?
목도리인데요. 영화를 보시면 알 텐데 포스터에도 스틸컷이나 그런 데에서도 제가 목도리를 하고 있거든요. 영화에서 굉장히 중요한, 혜인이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목도리입니다.
아, 속으로 읽지 마시고, 그냥.
제가 여동생이 없는데 저한테 아, 이걸 뺐다 그러네요. 너무 예쁘고 연기도 잘하는 것 같아. 제가 여동생이 없는데 저한테 오빠라고 불러주면 안 될까요? 그리고 귀요미도 한번 보여주세요.
정우 오빠, 귀요미 송을 불러야 되나요? 귀요미 송을?
예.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이거.
6 더하기 6도 귀요미.
아, 정우 오빠 어떠세요, 기분이?
진짜 처음 이런 거 처음.
아, 감사합니다. 예. 너무 예쁘죠? 예. 그리고 왼쪽, 예, 우리 김유정 양. 오늘 역시.